이제 이번에 코로나 시대를 겪으면서 이렇게 이런 뭐 생, 생필품뿐만 아니라 이런 이제 싱싱한 야채들도 다 이제 온라인으로 많이 구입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희 시장의 장점이 싱싱한 거잖아요. 근데 이런 것들을 뭐 밴드나 어떤 뭐 쇼핑몰을 통해서 혼자 개인 사업자가 할 수는 없거든요. 이제 같이 이렇게 협력해서 뭐 십시일반 이제 협력해서 이렇게 같이 뭐 쇼핑몰 같은 거를 운영해 주셨으면 이제 그, 그 손님들, 소비자들도 싱싱하고 저렴하니까 좋고, 저희들도 뭐 이제 조금이라도 더 이제 매출에도 더 이제 보탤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점에서도 좋고.
저희 상인분들은 장당 삼백 원씩에 구입하는 주차권을 시장을 이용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. 어, 저희 같은 가게로 예를 들면 손님 네 분이 오셔가지고 오천 원 정도의 음료를 드신 후에 나가시는 길에 주차권을 네 장을 요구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렇게 손님분들이 무분별하게 주차권을 모으시거나 악이용하는 걸 방지하고, 또는 저희가 삼백 원씩에 구입하는 상품, 그 주차권을 조금 좀 더 저렴하게 어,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그 저희는 이제 전통시장이다 보니까 이제 어르신들이 많이 나오시는데 이제 좀 화장실 부분들이 제일 불편성이 많, 많이 찾으시고 불편해 하시는 것이 많습니다. 그 화장실이 좀 이제 없는 게 아니라 큰 게 있는데 좀 중간 정도에 좀 작은 거라도 뭐 한두 개씩이라도 좀 그 공간에 있어주면 굉장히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양동시장 이용하신 분들은 거의 어르신들이 많으신데 어르신들이 양동시장에 좀, 좀 뭐 여러 가지 장 볼 게 많으시잖아요. 그럼 무거운 거 들, 들고 가실 때 양동시장역에 엘리베이터를 설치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무엇보다 그게 양동시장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기 저희 경혈로 시장에는 지금 우리가 여기 앞에 도로변에 지붕 공사를 할 때는 하기 전에는 그 도로에서 간판이 다 보였어요. 근데 지금 현재는 저희가 이렇게 도로변에서 보면 굴속에서 장사한 것 같거든요. 간판이 전혀 안 보여요. 입구에 이렇게 지붕에다가 간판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상황이 잘 안 되고, 그래서 이제 제 생각은 이게 도로변에 간판 좀 해줬으면 진짜 그건 부탁이에요. 저의 소원이고 우리 상인들의 전부 다 소원일 겁니다. 부탁합니다.
그 도로가에요. 새벽이면 몇 시간 동안 차로 두 개를 점거를 하고 장사를 하거든요. 차량도 와서 장사를 하고 또 길에다 이 노점처럼 이렇게 아줌마들 쭉 깔아놓고 장사를 하는데, 보면 그분들이 다 뭐 시골에서 온 사람들도 아니고 시장 안에 상인들이 이렇게 나가서 장사를 하는 분들도 많고, 그 교통도 뭐 원활치가 않고 사고 위험도 높고 다른 구에는 진작부터 개선이 됐는데 이쪽 양동시장 이쪽 도로에만 개선이 안 되고 있거든요.
시장 안쪽에는 이제 천장이 가림막이 돼 있어가지고 예, 이제 뭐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할 때 이제 사람들이 이제 편안하게 다닐 수가 있는데 여기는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그만큼 유동인구가 적어서 어, 좀 날씨가 안 좋은 날에는 장사가 솔직히 많이 안 됩니다. 예, 이제 그런 부분을 좀 개선하면 좋겠습니다.
손님들한테 서비스를 많이 하고 음, 옛날처럼 이렇게 날카롭게 하지 말고 다시 오게끔 손님들이 오면은 따뜻하게 해서 입혀보고 보내고 다음을 생각해서.
깨끗이 수리를 해가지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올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 줬으면 좋겠어요. 가구, 커튼, 옷집 뭐도 여러 종류가 있어가지고 복개상가 오면은 다양하니 다 살 수 있는데, 첫째는 사람들이 안 와서 팔 사람이 <laughs> 없어. 그리고 복도 같은 데도 예전에 카페트가 깔려져 있을 때는 깨끗하니 그런 대로 괜찮았거든요. 근데 저걸 뜯어버리고 깨끗이 이? 해 주신다고 하더니 뜯고 난 게 아무 말도 않고 할 수가 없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안 해주는데 너무 지저분하고 더러워가지고.
양동 산업용품 시장에서 아마 방역은 제일 잘하고 있었습니다만은 끝날 때까지 또 우리 좀 더 더 철저히 고객님들을 위한 방역을 실시해서 안심하고 찾아줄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지나가는 고객분들께서 주차할 자리가 부족해서 좀 그런 점이 불편하다고 하셔서 주차 공간이 좀 생겨서 원활하게 고객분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
여름이 돌아오고 그러니까 냄새도 좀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청소의 날을 정해가지고 대청소를 한 달에 한 번이라도 했으면 좋겠다고 건의를 드리고 싶어요. 자기 집 가게 말고 이 도로변 청소 주의 그런 것을 좀 했으면 하고 건의드리고 싶습니다.
우리는 물건 신선한 거 많이 갖다 놔도 젊은 분들이 다 마트나 백화점 가시잖아요. 주차장만 돼도 재래시장이 훨씬 편할 건데 주차장이 너무 없어갖고 손님 오셔갖고 다시 돌아가고 불만 표시하고 하거든요.